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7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아멘. 노아의 홍수 사건은 참으로 우리에게는 아주 두렵고도 무서운 하나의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을 우리가 봐도 그러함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사람은 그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피조물을 이제 지으셨고 그 피조물의 대표자로 사람을 세웠기 때문에 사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피조물들까지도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노아라는 사람을 불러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큰 배를 만들게 하고, 그리고 이제는 그 배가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노아는 그 가족들 곧 세 아들과 세 며느리와 아내와 함께 8사람이 그 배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동물들이 그 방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둘씩 짝지어서 암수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땅에 있는 동물들, 야생동물들, 집에서 길렀던 가축, 야생동물, 그 다음에 땅에 기는 곤충들, 새, 이런 여러 가지 생명 있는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 부분에 생각해 볼 때 그렇죠. 동물들이 어떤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재난의 증상들을 더 빨리 민감하게 이렇게 깨닫고 반응을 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동물들에게 그런 어떤 감각적인 능력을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럴 때는 직접 이제 동물들을 방주 안으로 들어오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주관하셨다, 다스렸단 말이죠. 그리고는 그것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와서 방주 안에 들어온 것들은 다 살았고 방주 안에 들어오지 못한 것들은 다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아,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알게 됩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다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의 그런 아주 엄중함이 우리 안에서 행사됨을 보여주지만 또 반면에 노아와 그 가족은 하나님이 살리셨고 방주에 들어간 모든 또 동물들과 이런 곤충이나 새나 이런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살리셨던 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은 지금 이 홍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지만 심판 가운데서 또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하게 하는 그 일도 행하셨구나, 이것을 알게 됐죠. 그러면서 생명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인데 또 죽음을 이르게 하는 심판을 또 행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생사를 주관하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첫째는 하나님이 마련하신 방주는 생명 보존의 유일한 길입니다 라고 우리가 알게 됩니다. 13절부터 16절을 우리가 읽었어요. 곧 그날에 노아의 가족과 그리고 들짐승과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새들이 방주로 들어갔는데 그것은 다 생명이 기운이 있는 것들이었죠. 살아있는 것들이었단 말이죠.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들이 지금 노아가 잡아서 동물을 방주로 들어가게 한 것이 아니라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누가 역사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끄셨다는 거예요. 그걸 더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암컷과 수컷이었다는 거죠. 남자와 여자, 암컷, 수컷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어땠어요? 방주의 문도 닫아 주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 들어갔으니까 그 큰 또 문을 닫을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지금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면밀하고 세밀하게 지금 생명 있는 것들을 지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여기에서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그렇게 창조한 그런 세계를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고 그것들을 지키고 보존하고 섬기고 그리고 그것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자 함이 우리는 여실하게 이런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 그래서 생명 있는 것들을 사랑하셔서 그것들이 방주 안에 들어가서 살도록 이끄셨다는 것을 알게 돼요. 둘째는 이제 물은 심판의 도구입니다 라는 것을 알게 돼요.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됐죠. 물이 많아져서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어요. 이제 물이 점차적으로 불어나니까 비가 계속 오니까 노아가 산 등성에서 지었던 그 배가 찰 만큼 뜰 만큼 이제 떴단 말이죠. 그리고는 물이 더 많아졌어요. 그런데 땅에 넘쳤어요. 방주가 물 위에 이제 떠다니기 시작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물이 더욱 넘쳐서 세상에 있는 높은 산들이 어때요? 다 물에 잠겼어요. 그리고는 물이 더 불었어요. 15규빗이나 올랐다 그랬어요. 한 규빗이 거의 50cm 정도 차이라면 15규빗은 뭐요? 한 5, 1, 5, 5, 25니까 7m 50 정도. 높은 산 꼭대기보다 7m 50 정도가 더 높이 올라갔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물이 얼마나 많이 세상에 내려왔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고, 이런 물이 이렇게 불어나고 더 불어나고 더 불어나고 이러고 40일 동안 내린 비에 대해서 이렇게 세밀하게 설명하는 것은 뭐예요? 방주에 들어가지 못한 모든 생명 있는 동물이나 곤충이나 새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죽었다라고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은 하나님이 뭘로 썼어요? 심판의 도구로 쓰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이 부분에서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은 피조 세계가 하나님에게 죄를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온전하게 하나님이 지으신 의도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서 대표자인 사람 때문에 모든 피조세계에 있는 동물들도 다 죽는구나. 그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 가운데 같은 것을 우리는 세밀하게 더 위에 부분에서 설명했잖아요. 저번 주부터. 바다에 화산이 터지고 땅에 있는 화산들, 산에 있는 화산들이 터지고 땅이 갈라지고 그러면서 이제 동물들이 먼저는 다 죽죠. 먼저 미리 죽는 동물들이 많이 생겼죠. 물로 다 채워버렸죠. 그러니까 호흡을 해야 될 이 동물들은 물속에 살지 못하니까 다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늘날 보면 이제 공룡 화석이나 나무 이파리 화석이나 그리고 뭐 물고기 화석이나 이런 것들이 발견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갑작스러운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물고기 한 마리를 지금 저 땅에 산에다 던져놨다고 생각해봐요. 그것이 화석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 물고기를 우리는 알아요. 파리나 뭐 벌이나 또 어떤 동물들이 먼저 다 잡아먹어버려요. 그거 남기지도 않고. 그렇죠? 그런데 화석이 되려면 아주 뭐 하루 이틀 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고 1년, 2년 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지금 뭐 과학자들이 봤을 때 그것이 하는 몇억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그 어떤 일들로 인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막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이게 화석이 되려고 하면은 그대로 보존되는 그것이 되려면 이건 좀 이상한 거야. 우리 낙엽이 떨어져도 나무잎이 화석이 될 수 있다? 어려운 거야 이게. 왜냐하면 우리는 알아요. 낙엽이 떨어지고 그것이 얼마 정도 지나면 썩어버려요. 그리고 다 부서져 버리고 없어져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화석이 된다? 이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이런 사건을 통해서 그냥 압축이 돼버렸어요. 땅속에 묻어지고 압축이 돼버리니까 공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용암 같은 게 흐르고 내려오고 하면서 그 속에 이렇게 덮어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잠겨버린 거죠. 눌려버린 거죠. 그래서 화석들이 생성됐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짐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렇게 살리는 하나님뿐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로 그것이 피조물이 오히려 그 생명 있는 것들을 또 죽게 하는 그런 것도 일어나게 하시는구나, 이걸 알게 돼요. 이거 의미심장한 이야기죠. 사실은 물로 생명 있는 것들을 멸망하셨다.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생각하게 돼요. 우리가 세례를 받아요. 물로 세례를 받아요. 세례를 받으면 물 속에 들어갔다가 잠겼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이게 지금 생물들이 여기 보면 물 속에 다 잠겨버렸어. 그러니까 뭐예요? 다 죽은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서. 자, 그러니까 우리가 물 속에 들어가는 의미는 세례 받을 때, 아, 죽었구나. 이걸 나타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 물에서 다시 떠올라. 그래서 호흡을 다시 찾는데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아, 우리는 살았다 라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우리는 하나님이 사실은 물을 만드셨을 때 이 물은 생명이라고 그러잖아요. 물은 생명이에요. 모든 식물들이나 동물들에게 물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물이 생명을 공급하는 그런 공급원이에요. 영양분을 전달하고 그걸 마셔야만 우리도 살고, 물을 안 마시면 못 살아요. 사람 몸도 거의 70% 이상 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지구도 마찬가지죠. 저번 말했지만 땅보다도 지금 물이 더 많아요. 그렇단 말이에요. 물이 생명인데 이 생명이 죽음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 정말 하나님이 지은 세상이 어떻게 됐다? 원래 의도하고 다르게 죄를 범함으로써 하나님에게 거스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제 변화되었고 그렇게 타락한 모습의 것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떠올릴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었는데 그 좋았던 것들이 죄를 짓고 죄로 말미암아서 드러나는 모습은 하나님의 뜻과 생각에 전혀 가까이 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떠난 삶을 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죄악 가운데 있고 그것이 이렇게 자신의 생명이 되는 그것을 잃어버리는 모습, 물, 생명의 근원인 물이 그 모든 것들을 덮어버리는 이런 현상을 우리를 통해서 아, 죄를 지은 사람은 살 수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돼요. 셋째는 이제 심판의 결과는 그래서 죽음입니다. 이것을 말하죠. 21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이 21절의 말씀을 보면 알게 됐어요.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이 다 죽었다.
그게는 동물들뿐만 생물들뿐만 아니라 새와 가축뿐만 아니라 사람마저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난 심판의 모습이 오래전에 이 땅에 있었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 심판의 결과로 모든 것이 죽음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죽음을, 심판의 결과로 오는 이 죽음을 죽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사람이 범죄했어요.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음의 모습이 지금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자신이 살리고자 한 사람들을 살리고 자신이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그 피조 세계를 만드신 분이 당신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컴퓨터를 만들었다가 부셔버릴 수 있는 것도 사람의 권한이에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사람한테 야, 왜 나를 만들어 놓고 부수냐 말할 수 있어요? 없는 거예요. 왜? 그걸 만드신 그런 주체가 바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사람들은 왜 사람을 만들어 놓고 죄를 범한데 그냥 놔뒀고 왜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냥 놔두십니까? 라고 하면서 어떻게 그 하나님입니까? 이렇게 말하려고요. 근데 모르잖아요. 어떤 면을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 죽음에 이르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범죄한 세상과 이 지구가 그러니까 타락된 모습으로 하나님 뜻대로 그 모양을 갖춰가지 못하고 그런 형태들을 나타내지 못했을 때 그것들은 더 이상 하나님이 지은, 하나님이 그래서 더 성장시키기를 원했던 그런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뭐요? 심판의 결과로 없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이 지은 그런 세상과 그리고 그것들이 생명의 활동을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니까 방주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사건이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방주 사건을 통해서 신약 성경에는 이제 이 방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돼요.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이 다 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다 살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믿고 심판주로 믿고 그리고 그분 안에 있는 사람들, 그분을 영접한 사람들을 그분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산단 말이에요.
그가 곧 방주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이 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산 거예요. 그래서 심판 가운데 반드시 사람이 죽지만 그 죽은 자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은 창조의 기사이지만 그런 부분을 보여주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제 생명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된 이 현실 가운데서 이제 우리는 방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살아있는 것처럼 아주 보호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보호받고 있어요. 노아와 그 가족들이 동물들을 보호하고 그 방주가 완전히 물로부터 철저하게 누구를 보호해줘요? 그들을 보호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의 생명이 유지됐어요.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이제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그 생명활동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하시려고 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방주 안으로 생명 있는 것들을 들어가게 하셨고 그 생명을 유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와 하나님 간의 이 언약을 보존의 언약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이 생과 사의 갈림길을 정하는 심판과 구원의 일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심판받고 구원받는 일에 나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구나, 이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생명을 주관해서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생명을 빼앗아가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그 원칙이 분명한 것을 우리는 알았어요. 우리는 이 부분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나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방주 밖으로 나오면 살겠어요? 죽겠어요? 그 많은 물 위에서 계속해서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건 죽음이에요. 내가 죽었다는 선언하는 거예요. 그럼 방주 밖으로 나와서 나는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과 같겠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죽어요. 헤엄치다가 힘이 다 빠지면 죽어요. 헤엄치다가 먹을 것이 없으니까 죽어요. 그렇죠? 네. 그 모든 그런 재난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게 돼요. 그것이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의 최종적인 모습이에요. 이것은 이제 우리는 이 죽음이 그냥 단순히 한번 죽으면 끝난 죽음이라면 그걸로 끝나겠지만 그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대로 이 죽음은 영원한 죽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의 영원한 죽음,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인된 사람들, 노아와 그 가족이 산 것처럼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인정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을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 본문 가운데서 하나님이 참 좋은 우리 하나님, 생명과 죽음을 아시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시고 계신 하나님, 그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의 방주가 되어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죽음에 이른 이 죄악과 그 현실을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 우리 안에서 계속되어야 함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생명 있는 자의 그런 생명 활동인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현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자지만 또 날마다 죽어가는 자여야 되죠. 심판으로 말미암은 결과처럼 죽어가야죠. 왜? 죄의 결과로. 그러나 하나님은 죄의 결과로 죽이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삶으로 날마다 나아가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것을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정말로 삶의 그런 활동을 통해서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구원주이시며 또한 심판주이십니다. 당신은 공의로우셔서 심판과 구원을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생명으로 오늘도 정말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